둘, 셋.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영편입 수원 캠퍼스 이지연 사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수! 우! 억지로 텐션을 올리셔야 돼요. 아셨죠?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저희가 원래 마이크가 두 개여야 되는데 이게 지금 한쪽은 되고 한쪽은 네, 별로 지금 <laughs> 안 돼가지고 일단 우리 장식으로 들고만 있죠. 제, 네, 저희 오늘 영상은 이십사 년도 대비 우리 학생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귀한 분을 모셨는데요. 먼저 자기소개를 한번 할까요?
안녕하세요. 김영편입 수원캠퍼스 영어조교 방주희입니다.
네, 그 지금 네, 들리시죠? 그 지금 저희가 되게 귀한 분을 모셨다고 했는데 저희 이제 일 학년부터 파이널 과정까지 한 거의 저희가 이십, 이십일 년도 일월에 보통 시작을 하시는데 본인은 이십 년 구월부터 하셨잖아요. 네. 이십 년도 구월부터 시작을 해서 이십일 년도 파이널 십이월까지 수강해 주신 저희 수강생이자 졸업생이자 현재 저희 이십이 년도에는 영어 조교를 담당해주고 계시는 방주희 영어 조교님을 모셔봤습니다. 어, 되게 뜻깊어요. 그죠? 소감이 어떠세요?
어, 작년까지는 학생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조교를 하면서 출근을 하고 있어서 <laughs> 네.
네네. 말씀해주세요. 네. 지금 되게 쑥스러운 조교예요. I죠, I. 저 E예요. <laughs> 그래서 지금 되게 많이 어색해하고 있는데 큰 힘, 박수로 큰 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저희 간단하게 이십사 년 대비 학생을 위해서 합격생 인터뷰를 진행을 할 건데요. 어, 좀 간단하면서 짧고 굵게 핵심 내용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좀 자세한 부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어, 지금 본인 뭐 합격한 대학이나 이런 것 좀 간단하게 얘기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음, 어, 이거는 사실 나중에 좀 천천히 이야기를 하고 지금 구월부터 시작을 하셨는데 그 보통 학생분들이 그 초반에 하기가 좀 용기 내기까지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시작을 했는지 구월부터 또 그 전에 편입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을 했는지 이런 것 좀 얘기를 듣고 싶어요. 괜찮으니까 여기 저기 봐도 되고 저보고 해도 되고 하니까 편안하게 얘기해요. 알았죠?
제가 다니던 전적대가 마음에 안 들어서 수능을 다시 볼까 아니면 어떻게 할까를 고민을 하면서 일 학년을 다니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 저보다 먼저 편입을 했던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 그 친구한테 편입이 이런 제도다라는 걸 알게 됐고 그래서 그 친구 소개를 통해서 김영 편입을 알게 됐죠. 그 친구가 여기를 다녔어가지고. 그래서 어, 수능을 다시 보기에는 여러 과목을 하는 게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인문계였기 때문에 영어만 열심히 하면 그래도 좀 수능보다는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서 편입을 하게 됐고요. 근데 어, 편입이 남들보다 기초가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내년부터 하기, 일 년만 하기에는. 그래서
본인이 no base라고 생각하나요?
네, <laughs> 그랬습니다. 네, 그래서 어, 기초부터 좀 다시 하고 하는 게 나중에 어, 무너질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좀 일 학년 과정부터 어, 천천히 하려고 마음을 먹어서 구월부터 다녔습니다.
그 no base라는 기준이 되게 애매해요. 저도 학생분들 관리하면서 어, no base부터 시작하시는 분들을 꽤 많이 봐왔는데 본인은 어떤 상태였나요? 막 등급적으로나 저는 이, 이것까지도 몰랐어요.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좀 자극적인 것보다 현실적인? 왜냐면 이게 공부를 하기 전에 아시잖아요. 편입 준비 전에 오만 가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약간 본인의 상황과 비교를 하게 되죠. 아, 저 사람도 나랑 비슷한 상황인가? 이런 거 있잖아요. 어때요? 어떤, 사- no base라고 방금 말씀하셨잖아요. 어떤 상태였는지.
수능 등급으로는 막 아예 바닥이었다고 생각하진 않았는데요. 한 삼 등급?
보통 뭐 말이야 뭐 지금 삼 등급에서 제가 깜짝 놀랐는데 삼 등급이 상등급이었겠어요? 제일 높은 거 얘기했겠죠, 그죠? <laughs> 그래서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진짜 편입 영어 자체는 어려운 시험이지만 이렇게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분들의 성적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수준이 다 다양하고 뭐 진짜 잘하시는 분들은 제가 못 뵀거든요. 그래서 완전 기초부터 시작하시는 분들이 주로 편입에 또 많이 지원을 하고 계신데, 음, 일단은 궁금해요. 구월부터 십이월 동안 어떻게 학습을 했는지 그것도 궁금하고, 좀 이게 천천히라고 하지만 막상 해보면 또 그게 안 되잖아요. 구월, 십이월에는 어떻게 학습을 했는지 그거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 구월부터 십이월까지는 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학원을 다니시는 거니까 아무래도 시간적으로는 좀 촉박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제가 다닐 때는 저는 학교가 비대면으로 돌아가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면으로 학원과 학교를 병행하고 있는 지금보다는 조금 시간적인 여유는 있었어요. 근데 그때는 어, 단어 매일 외우는 거랑 수업 복습하는 거에 가장 크게 초점을 뒀어요. 뭔가 부가적으로 혼자 자습을 많이 한다기보다는 어, 단어 매일매일 꾸준히 따라가고 그다음에 수업 복습하는 거, 뭐 예습하는 거, 그다음에 교수님이 하라고 하신 것들만 완벽하게 하자라는 생각으로 어, 했었습니다.
근데 그 일단 보통 구월 십, 구월부터 십이월 과정에는요, 저희가 개념 이해, 개념 완성 과정이라고 해서 우리 학생분처럼 그러니까 얘기를 해주, 해주셨듯이 보통 이게 난이도적으로 고등학교 수준 의 개념들과 단어들을 학습을 하시게 되면서 어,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종합반 오시게 되면은 자리에 앉아 있는 것부터 연습을 시킵니다. 그죠? 강제, 되게 웃긴 게 성인학원이지만 강제 자습도 있고요. 성인학원이지만 저와 같은 직원들이 일 대일로 관리를 하고 있어서, 어, 진짜 좀 중고등학교 종합반에 다시 돌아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관리를 받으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보통 이게 뭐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네 달 과정에서는 보통 이제 정말 기초부터 차근차근 진행을 하게 되고, 이제 저희가 일월 때부터 반편성을 진행을 하죠. 그래서 반편성을 하게 되면서 저희가 건물도 엄청 크고 반수가 많아서 뭐 시간대별로 원하는 반별로 이제 일월부터 본격적으로 편입 이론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요. 일단 일, 이월에는 제가 아직도 기억해요. 일, 이월에는 오전반을 진행을 했고 삼월부터 십이월까지는 새벽반을 했어요. 그죠? 그래서 왜냐면 제가 이 조교님, 우리 학생분을 왜 알고 있냐면 학원에 계속 보였어요. 그래서 학원 귀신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계속, 계속 공부하고 새벽부터 있고 뭐 그렇게 진행을 했는데, 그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일, 이월 학습 과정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삼월부터 왜 새벽반을 선택을 했는지. 자, 먼저 그래서 이제 구월부터 십이월까지는 고등학교 수준의 어떤 개념을 공부를 했고, 일, 이월에는 좀 약간 이제 편입 이론을 시동을 걸죠. 그때는 어땠어요? 좀 구월, 십이월보다는 좀 이제 약간 편입을 좀 이제 시작한다라는 느낌을 받았을까요?
문법 같은 경우에도 어, 구월부터 십이월까지는 좀 진짜 수능 대비하면서도 공부했을 수 있었던 그런 완전 기초를 가르쳤다면 일월, 이월에는 어, 삼월부터 본격적인 편입 문법을 들어가기 전에 약간 그 사이 과정? 좀 마일드한 편입 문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그런 걸 많이 배우고 독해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편입스럽게 전체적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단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엠브이피라고 해서 편입 단어들을 외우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삼, 사월보다는 조금 마일드하지만 그래도 편입스러운 느낌이 나는 과정을 공부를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얘기를 정리를 해보면 구월, 십이월에는 어떤 고등학교 수준의 난이도를 정리를 해가는 과정, 일, 이월에는 약간 편입, 뭐 편입이라고 딱 명칭을 하긴 어렵지만 그래도 어떤 도입의 과정을 배웠던 것 같고요. 그죠? 이제 저희가 일단 요거를 과정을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어떻게 학습하시는지 궁금해 하실까봐 그걸 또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삼월이에요. 저는 근데 삼월이 되게 재밌다고 생각을 하는 게 그때야말로 저희는 수원이 새벽, 오전, 오후, 저녁, 주말 이런 식으로 나누잖아요. 새벽반을 선택을 하셨어요. 일단은 음, 여기까지 새벽을 선택한 이유와 그리고 새벽반의 어떤 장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이걸 얘기하셔야 돼요. 뭐냐면 김영편입 수원의 최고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해요? 잘 얘기해야 돼.
어,
관리입니다. <laughs> 네, 관리 말하려고 그랬죠, 지금. 아, 관리예요. 그래서 그 관리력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셔야 되는데 담임 선생님이 최종훈 선생님이었어요. 그죠? 이거 잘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 강요 아니고요. 일단은 삼월부터 이제 새벽반을 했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본인이 저보다 더 잘 알 거예요. 어떤 그 새벽에 시작했던 그 새벽반을 시- 그 선택했던 마음가짐과 그리고 어땠는지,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수원 캠퍼스 관리력. 관리력에 대해서는 한 세 가지나 다섯 가지 정도로 좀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야기를 듣도록 해보겠습니다.
새벽반을 선택했던 이유는요. 일단 일, 이월 달에는 오전반밖에 없어요. 오전반과 저녁반으로만 구성이 되는 걸로 아- 제가 기억을 하는데 저는 오전반을 다녔었어요. 근데 저는 원래 아침잠이 굉장히 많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일, 이월 달에 오전반도 그 시간에 오는 게 쉽지 않았어요. 근데 어, 일, 이월 달을 다녀보니까 생각보다 자습 시간이 부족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전반을 다니면 그 아침 시간을 버리는 거기 때문에 그 시간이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새벽반을 들어볼까라고 고민을 했죠. 그리고 부모님은 말리셨습니다. 한두 달밖에 못 다닐 거라고 <laughs> 저한테 어, 저를 말리셨어요. 오전반도 힘들지 않겠냐고. 근데 어, 저는 약간 이상한 책임감이 있어서 제가 뭔가를 저지르면 그건 반드시 해야 되는 약간 이상한 책임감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새벽반을 신청을 하면 일 년 동안 제가 잘 다닐 거라는 걸 저도 알아서 어, 그래서 신청을 하고 다행히 잘 다녔습니다. 물론 쉽지 않았어요. 일곱 시까지 학원을 와야 됐기 때문에 <laughs> 쉽지는 않았는데 시간이 좀 아까웠어요. 어, 예, 새벽반에 오면 수업을 다 듣고 한 열 시경부터 밤까지 자습을 할 수 있는데 오전반을 들으면 열 시부터 수업을 듣기 때문에 그 오전에 비는 시간이 조금 아까워서 어, 시간을 좀 아끼기 위해서 새벽반을 선택을 했었습니다. 수원 캠퍼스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일단 담임 선생님들께서 출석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주세요. 그러니까 안 온다 만약에 그러면 전화를 일단 다 돌리시고요. <laughs> 어, 전화 다 돌려서 왜 안 오냐, 어떤 이유로 안 오게, 안 오냐, 복습 영상은 봐라라고 계속 이렇게 독촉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단어 같은 경우에도 매주 관리를 해주세요. 매일매일 저희가 데일리 테스트를 보는데 사실 편입에서 제일 중요한 게 저는 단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단어는 시험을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혼자서 보면 내가 모르는 것도 안다고 착각을 할 수 있는데 그 시험을 보면 그게 다 드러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데일리 테스트 보는 것도 점수 기록을 저희가 다 합니다. 그리고 <laughs> 합산을 해서 어, 잘하시는 분한테는 가끔 막 이렇게 상품도 드리고 안 하시는 분들에겐 또 다시 독촉이 <laughs> 들어가기도 하고. 근데 저는 단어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런 소소한 것들부터 관리를 정말 잘 해주세요. 그리고 상담도 굉장히 잘 해주십니다. 언제 가든지 상담을 잘 해주시고 주기적으로 선생님들이 먼저 불러주세요. 언- 이렇게 상, 이 이유로 상담을 하고 뭐 이 시즌에 상담을 하고 또, 어, 원서를 쓸 때가 되면 학교마다 이제 그 공지가 나올 때마다 또 그거에 맞춰서 또 상담을 해주셔서 어, 먼저 선생님을 찾아갈 용기가 없으신 저 같은 학생분들도 <laughs> 선생님들과 주기적으로 상담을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어, 교수님들도 질문 당연히 잘 받아주시고요. <laughs> 어, 전체적으로 분위기 자체도 그렇게 네, 굉장히 조용해요. 제가 다른 편입학원에 들었던 거는 굉장히 시끌벅적하다고 들었는데 제가 일 년 동안 다닌 학원에서는 정말 정막 그 자체여서 어, 막 이렇게 왁자지껄한 분위기도 없고 뭔가 친목 도모를 굉장히 막 이렇게 하는 분위기도 없고 그래서 어, 굉장히 분위기가 조용하고 그래서 공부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져서 저도 그래서 하루 종일 자습실에서 공부를 하는 게 제일 공부가 잘 됐거든요. 학원이 뭔가 제일 공부하는 분위기가 잘 형성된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제가 다닐 때는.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부분들이 관리가 잘 된다고 느끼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일단은 그 일단 제가 화면 밖에 나간 이유는 우리 합격생의 <laughs> 포커스를 맞추기 위해서 단독, 단독샷을 위해서 또 왔다 갔다 하고요. 어, 일단 되게 이렇게 얘기 들으니까 그래서 합격 어디 했는데 라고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제가 편집으로 우리 조교님 학교 대학에 그, 그 로고를 이렇게 딱 박을 거거든요. 자, 옆으로 좀 가셔서 하나, 둘, 셋 한번 짠 해요. 하나, 둘, 셋, 짠! 아, 네. 아, <laughs> 너무 창피해요? 이렇게 찍는다, 영상을. <laughs> 그래서 대단한 조교, 조교님이십니다. 인문계에서 한국외대 가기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보시면은 일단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하고 뭔가 지금 이 영상은 인트로 분위기예요. 그래서, 어, 더 찍을 거예요. 지금 <laughs> 당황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끝이라고 생각을 하셨겠지만 이제부터 시작이고요. 뭔가 지금 오늘 영상에서는 뭔가 이 조교님의 어떤 시각 순삭 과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드렸고, 그리고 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희 수원 캠퍼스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제는 좀 그 다음 영상에서는 저희가 이제 좀 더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또 진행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그 다음 영상에 대해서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조교님뿐만 아니라 저희 조교님들 중에서도 이렇게 저희 조교님처럼 일 학년 때부터 시작한 조교님이 꽤 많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뭔가 저도 편입생 출신인데 저도 편입하기 전에 이런 합격생, 나와 같은 어떤 시작을, 비슷한 시작을 한 학생들의 어떤 합격 수기? 후기? 이런 걸 되게 보면서 시작을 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런 영상이 좀 이제 편준생 분들을 위해서 아주 중요한 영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조교님, 다음 영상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나요?
저희 조교님들 유튜브 욕심 많으신 분들 꽤 많거든요. 그 중에 한 분이시고 영상 뭐 해보실래요? 라고 하면은 어, 제가 하겠습니다. 라는 <laughs> 조교님 중 한 분이셔가지고 너무 기대가 되고요. 우리 마지막은 구호를 외칠 거예요. 어떤 구호냐면요. 아, 편입은 김영편입. 그 중에서 수원 캠퍼스. 이렇게 우리 외치면서 마무리합시다. 그 편입은 김영편입. 그 중에서 수원 캠퍼스. 화이팅! 안녕! 이렇게 하면 돼요. 알겠죠? 해보겠습니다. 편입은!
김영편입 수원 캠퍼스.
그 중에서도! 하나, 둘, 셋, 화이팅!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